최근에 동향을 들어보니까 둘이 별거 비슷하게 이제 떨어져서 숙박을 한 모양이에요. 어, 윤석열은 아크로비스타에 있었고 김건희는 분당 쪽에 그 밑에 음. 가서 누구누구 지인인지 알고 있는데 그 집에서 이제 있으면서 해왔던 것 같아요.
윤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씨가 사실상 별거 상태에 들어갔다는 보도가 나온 것입니다. 신용한 교수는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최근 동향을 들어보면 윤석열은 아크로비스타에, 김건희는 분당의 지인 집에서 지내며 특검 수사에 대비하고 있었다 고 말했습니다. 단순한 개인의 숙소 이동이라 보기 어려운 이 움직임은 대중에게 하나의 신호처럼 읽히고 있습니다. 바로 김건희 씨가 본격적인 특검 수사를 회피하려는 시도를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김건희 씨는 최근 돌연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민중기 특검이 수사를 본격화하자마자 벌어진 이 상황은 특검과 검찰, 정치권 모두에 충격을 던졌습니다. 민중기 특검은 아직 본격적인 소환 조사는 시작하지 않았지만 김건희 씨 측은 입원이라는 사실상의 버티기 전략에 돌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이건 스스로 체포 가능성을 자초한 셈이라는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김건희 씨는 과거에도 경찰이나 국회 출석 요구에 대해 건강상의 이유를 들어 불응한 전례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특검 출범과 동시에 입원, 그것도 정신과가 아닌 다른 병동이라는 점에서 여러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건 꾀병이다, 일종의 정치적 회피 시도다 라는 비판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의 태도입니다. 이 모든 논란에 대해 전직 국가원수로서 아무런 입장도 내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김건희 씨가 우울증을 앓고 있다면 그 치료를 돕는 것이 당연하지만 동시에 특검 수사에 성실히 임하도록 독려하는 것도 공인의 책무입니다. 그러나 지금 윤 전 대통령은 모든 책임에서 한 발 비켜서 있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 상황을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의 특검 출석 불응, 지연 전략은 사법 정의에 대한 정면 도전이며 윤 전 대통령은 이 사태에 묵인하는 공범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김건희 씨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의 중심 인물이라는 점에서 수사 회피는 곧 증거 인멸의 우려로 이어집니다. 전문가들은 김건희 씨가 정신과 입원을 이용해 장기적으로 특검 수사를 지연시키고 여론이 식을 때까지 시간을 벌려는 전략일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합니다. 그러나 국민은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 정치 권력 뒤에 숨어 법망을 피해 가려는 시도에 대해 명백한 법적 책임이 따라야 한다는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송영훈 전 국민의힘 대변인마저도 이건 신병 확보가 불가피한 상황이라며 김건희 씨 측의 대응이 오히려 특검 수사의 강도를 높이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여론은 더 이상 아프다는 말에 관용을 베풀지 않습니다. 김건희 씨가 보여온 언행과 지금의 태도는 국민적 분노를 더욱 자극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씨는 더 이상 검사 남편을 등에 업고 수사망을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자신이 직접 나서야 할 시간입니다. 특검 수사에 응하지 않고 병상에 누운 채 모든 것을 회피한다면 이는 국민과 정의에 대한 모독이 될 것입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씨의 책임 회피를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사법정의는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적용돼야 합니다. 김건희 씨가 범죄를 저질렀다면 이제는 죗값을 치러야 할 때입니다. 특검은 단호하게 그리고 공정하게 그 수사의 칼날을 들이대야 할 것입니다.
김건희 사건을 서, 재수사 착수한 서울고검에서 계속해서 뭔가를 지금 발굴하고 있잖아요.
예.
최근에 미래에셋증권을 압수수색해서 김건희 그리고 그 미래에셋 직원 이 두 사람이 이천구 년부터 삼 년 동안 통화했던 그 녹음 파일 수백 개를 확보했는데 거기에 이제 블랙펄 인베스트 측 일당에게 계좌를 맡기고 수익이 나면 그중 사십 퍼센트를 그 사람들에게 주기로 했다.
음. 음.
그쪽에서 주가를 관리하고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는 보도가 나왔고, 그리고 그 액수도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십억 원을 두 달 동안 맡기고 여기서 나온 수익을 배분하려고 했던 것으로 지금 검찰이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김건희 씨가 증권사 직원하고 나눈 대화가 이제 당연히
네.
음.
녹음이 됐을 테니까 그게 이제 이번에 수사팀이 확보를 한 것 같고요.
네.
음.
근데 그 내용을 보니까 내가 블랙폴에 이십억 이렇게 맡겨서 거기가 이제 운용을 하면 그 중에 이익이 난 거에 사십 퍼센트는 블랙폴에 내가 주기로 약속했다.
음.
네.
네.
요 내용이 있다는 거죠.
예.
네.
어, 근데 이게 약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상하죠.
음.
증권사 직원한테 그 얘기는 왜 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그 우리가 증권사에 전화 주문을 내면 그 전화 주문은 다 자동으로 녹음이 되죠.
예. 예.
음.
그렇죠.
근데 그거를 사 년 동안 그 놔뒀다는 게 그거를 이제 어 검찰에서 압수수색을 통해서 확보를 안 하고
음.
네.
서울 고검에서 사 년 만에 그 취득을 했다는 것도 말도 안 되는 스토리인데
그러니까 이건 사실 뭐 당연히, 당연히 수사
음.
했어야 되는,
시작했으면
음.
처음부터 했어야 되는 거죠.
했었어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수사할 의지가 전혀 없었던 거죠.
예.
음.
서울중앙지검이.
그래도 증권사가 사 년이나 갖고 있는 게 고맙네.
근데 아 그거는 이제 보존을
사 년이 아니라 지금
아, 보존.
하니까 오, 그 십오 년도
거의 십오 년을 갖고 있었던 거,
아, 아, 그러네요.
넘었죠.
이천구
네,
네네네.
년부터 통화하니까.
네, 네.
아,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이제 성과보수 약정을 한 거잖아요.
네, 예, 예.
일종의 아, 버는 돈의 사십 퍼센트를 블랙펄 인베스트먼트에 주겠다.
음. 음.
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약정이에요.
예.
그렇잖아요.
예.
우리가 은행 창구 가서 그냥 사는 공모펀드는 성과보수라는 게 아예 없고, 아, 일, 이른바 사모펀드, 헤지펀드에다가 돈을 맡길 때 보통 국제적인 룰이 운용보수 이 퍼센트를 그 운용사에 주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십억을 맡긴다 그러면 이 퍼센트인 이천만 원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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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운용보수를 주는데 그 운용사가 잘 운용을 해서 돈을 벌었을 때는 일정한 기준 수익률을 설정을 하죠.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팔 퍼센트, 연 팔
음.
음.
퍼센트의 아, 허들을 설정을 하고 그 팔 퍼센트를 초과하는 수익을 냈을
음. 음.
음.
때 초과 수익의 이십 퍼센트를 운용사가 가져가는 게 국제적인 보통은 룰이란 말이에요.
예, 예. 음.
음.
뭐 조금씩 수치는 다를 수는 있지만, 네.
아, 뭐 다를 수 있죠. 근데 기본적으로는 그, 그거예요.
예, 그런 구조죠.
근데 이거는 허들도 없이 그냥 버는 돈의 사십 퍼센트를 준다?
예. 와, 진짜 많이 주는 거야.
정말 많이 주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일단 그거 자체가 유사수신 행위라 처벌 대상이고,
예.
음.
예?
음.
그 내용을 보면 이거 분명히 사십 퍼센트나 주는 거는 그 이른바 본전은 최소한 보존하기로, 보존해 주기로 하는 약정이 있지 않고서는 이렇게 많이 줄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또 이 주가 조작의 공범 중에 한 사람이 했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법 위반일 뿐만 아니라 최소한의 허들도 없이 버는 돈의 사십 퍼센트를 준다는 얘기는 주가 조작을 한다는 거를 알았다는 얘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사실상.
네. 근데 이 얘기를 왜 증권사 직원한테 얘기하죠?
그러니까. 저도 그게 제일 궁금해요.
지금 정부의 계속된 고민은
네.
아.
네.
왜 아니 그러니까 그냥 주문을 본인이 하면 되지. 그럼 열두 시에 팔만 개 때려주셈이라고 하면 되지.
음.
왜 자꾸 그 사람들이 주가를 관리하고 있고 내가 얼마를 준다고 약속을 했고 이런 얘기를 왜 직원한테 정이
이거 증권사 직원한테 왜 하냐는 거예요.
쓸데없는 얘기를 왜 하냐.
들었다니까요. <laughs>
에?
네.
예,
증권사 직원한테.
정이
얘기하다 보면 뭐 그러니까 아.
이런저런 얘기를 계속 아예 오랫동안 전화를 했으니까.
아, 친해졌다. 아.
와, 나는 네.
아니 그렇게 따지면 그 김건희와 이명수 기자의 통화는 뭐 어떻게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걸?
네. 아니 아니야. 그건 좀 다르지. 왜냐면 내 블랙펄 직원이랑 내가 통화를 한 거면 차라리 그래 뭐 블랙펄이랑은 이런 얘기 할 수 있으니까.
네.
근데 이제 블랙펄 인베스트먼트한테 내가 주기로 했다는 걸 미래세 아니 그 하여튼 증권사 직원한테
예,
예.
했다는
네.
예.
거잖아요.
네.
또 그게 왜 그 얘기를 거기다 하고 앉았나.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이명수 기자하고 뭐 언제부터 친했다고 그 여덟 시간 전화하면서 미주알 고주알 뭐 별 얘기를 다 해요. 원래 성격이 그런가 보죠.
예. 아니, 왜냐면 주문이라는 게 계속 이제 들고 있다가 거기 타이밍을 탁 맞춰야 되니까 그
예.
음.
예.
중간중간에 이런저런 얘기를 했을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래요?
그게 계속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와, 난 나는 정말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
그,
그런 사람인가 보죠.
예.
아, 알겠습니다.
그 살다 보면 그 찐, 그치.
절대 남한테 매매, 매수, 매도 같은 거 안 맡길 스타일이잖아요. <laughs>
<laughs> 아니 그리고 그 외에 또 딴 얘기 또 했더만.
음.
아, 그리고 이 얘기도 했다고 합니다.
예.
그 주식용 와이브로 에그가 있다던데 이제 이 얘기를 했다고
음. 음.
네.
합니다. 근데 이제 에그라는 게 너무, 너무 추억의 단어여가지고
음. 그러니까
아, 그렇죠.
<laughs> 사진 한번, 예, 진짜 저
진짜 너무 오랜만에 들어봤어요.
보통 어디 해외여행 갈 때 뭐 이렇게
깜짝 놀랐습니다.
예.
썼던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이제 걸어다니는 우리 인터넷 친구, 와이파이 친구 아니에요?
그치. 예.
<laughs> 근데 이제 요거를 쓰면 이제 그 주, 그 주가 조작을 할 경우에 이제 아이피 추적을 피한다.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내가 했다는 걸 좀 피하기 위해서
음.
음.
에그를 쓴다. 그때 당시에 그랬나 봅니다.
음.
음.
난 이것도 또 이해가 안 되는 게 봐봐요. 내 계좌에서 막 팔만 주 때리고 했어.
네.
음.
다 파, 사고 팔았어.
음.
내가 에그를 쓰든 어디 해외에서 뭘 하든 어쨌든 내
네 계좌인데.
음.
음.
계좌인데 내 계좌에서 거래한 게 뻔히 있는데 이걸 에그 쓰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음.
아니, 그러니까 그 계좌는 의미가 없는 거고,
예.
음.
그러니까 주가 조작을 하려면 계좌를 많이 동원하잖아요. 그 중에 상당수는 대부분 차명
예, 예.
음.
계좌고, 그러니까 그럴 때, 아, 에그를 쓴다더라라고 하면서
음. 음.
음.
이제 물어본 거 아니겠어요?
음.
어.
음.
어, 증권회사 직원한테 에그를 쓰면 뭐 그러면서
어. 그럼
안 탄로나니?
이제 예,
<laughs> 그럼,
와, 그런 것까지 물어본다고요? 참 이분 진짜 독특한 분. 나는 내 생각, 내 사고로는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분입니다.
독특하죠.
네.
예, 와, 하여튼 그래서 증권사 직원한테 에그까지 얘기했다는 건 그만큼 아이피 추적을 좀 피하려는 뭔가 하여튼 모종의 방법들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거나 실제로 그런 일을 했거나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하다.
음.
음.
요렇게 이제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하여튼 주식 전문가입니다.
근데 저는 근데
전문가.
네.
전반적으로 어떤 생각이 드냐면 본인이 그 남편이 검사잖아요.
예. 음.
그리고 검찰총장을 했잖아요.
음.
그리고 대통령까지 한 사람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이 뭐 처벌받게 된다거나 어떤 수사선상에 오른다거나 이런 거는 그 논외의 이슈였다.
음. 네.
그러니까 편하게 막 얘기한 거죠. 아무나 붙잡고 막 얘기하고 물론 그냥 그럴 수는 있어요.
음.
뭐 그냥 그 찜질방에 가서 모르는 엄마랑 만나서 시어머니 욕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laughs>
아, 맞아.
있거든요.
아.
모르는 사람한테 얘기하는 게 더 편하다 때가 있죠.
그런 <laughs> 그, 그런 정서가 있는 분들이 있는데
예.
아.
그런 스타일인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판단하기에는 김건희 씨는 기본적으로 법 위에 군림했기 때문에 내가 무슨 얘기를 하든 어떤 행각을 하든 그러니까 그렇죠.
어. 네. 어. 아, 조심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그, 저, 저는 그 샤넬백을 신발하고 <laughs> 가방하고 이렇게 바꾸고 이런 게 가능하지 않, 누가 뇌물로 받은 거를 가서 간, 크게 그거를 바꿉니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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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받을 생각도 못 하지만, 그럼 받으면 끝이지. 그걸 가서 되바꾸고 이런 거는 상상 이외의 영역이잖아요.
네.
근데 이런 일들을 김건희 씨는 감행을 한단 말이에요.
아. 아.
그러면 뭘 해도 나는 괜찮아. 왜? 내 남편이 검사니까, 검찰총장이니까. 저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무감하게, 무신경하게 산 거 아닌가.
아.
아니 가끔은 그 이해 못할 행동들이 꽤 그 똑똑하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이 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네.
음.
사실은. 아, 옛날에 이제 아주 아주 고위 공무원이 <laughs> 그 상, 고액 상품권으로 일억을 받았어요.
음. 아, 수사, 조사하시다 보면 도대체 왜?
오.
일억을.
상품,
그 일억짜리 상품권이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
아, 십만 원짜리
보통은 이제
합쳐서?
뭐 이렇게.
오십만 원권 이렇게 해갖고
백만 원, 아,
아.
어, 예.
일억을 받았어. 근데 그거를 받아서 집에다가 보관을 했어요.
예.
음.
근데 그 와이프 되시는 분이 그 상품권을 갖고 가서 어, 썼어.
썼어. 예.
아주 비싼 뭐 이렇게 명품 뭐를 샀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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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상품권은 이게 아,
일, 일련 번호가 있겠죠.
음.
일 년 번호는 있지만 산, 그 사람이 산 게
추적도 되죠.
아, 아,
아니라서 어,
예.
아, 아, 아.
그냥 그거로 하면 바로 추적은 안 되죠,
예.
네, 네, 네,
사실은.
음.
네.
근데 이 사람이 명품을 사면서 뭐냐면 그 백화점 포인트 쌓으려고 <laughs> 등록을 했어.
어. 아,
그래서 바로 잡혔어요.
아.
아,
아.
야.
왜냐면 일억 포인트가 그게 많죠.
그렇겠죠.
어, 그 뭐
아,
그렇겠죠.
이렇게 등급이 있잖아, 이렇게.
예, 뭐 자스민 뭐 이런 게 있죠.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뭐
음.
예.
브이브이아이피 대접을 받았을 것 같은데요.
<laughs> 왜 가끔 그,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아.
어.
아, 그냥 쓰고 갔으면
안
어,
안 잡혔을 수
잡혔겠.
그렇죠. 바로는 뭐, 그건, 그거는
있는데.
예.
추적하는데 한참 걸리죠.
아, 근데 내가 몇 천만 원 썼는데 이거 포인트 쌓으면 뭐 이 퍼센트씩만 해도 내가 막 브이브이아이피 되고
아, 포인트.
어, 그렇죠.
하니까.
그게 너무 아까운 거야. 그거, 그거를 포인트 등록하면 백화점에서 발렛 파킹도 다 해주고 막 해주잖아요. 그거, 그 포인트 쌓느냐고.
아, 아, 그래서
아, 포인트는 또 못 참지. <laughs> 예.
예.
덜미가 잡혀버렸어요.
어.
아, 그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근데 종종 한다.
어, 있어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알뜰한 분들이네.
네, 그렇습니다.
아, 아니 도대체 이게 왜 지금 앞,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통화 내역 뻔히 있는 거 그냥 받아오기만 하면 되는 걸 왜 압수 시도조차 안 하고, 그러니까 수사 의지가 전혀
알뜰해. 음.
없었죠.
음.
음, 예.
없었다고 봐야 될, 그 다른 해석의 여지가 없잖아요, 그죠?
아니, 눈 감, 아니, 근데 그때나 일 차 때나 이 차 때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은 주인공은 김건희예요.
예. 음.
근데 이거는, 어, 이제 와서 미래에셋 압수수색 해보니 어머, 이게 있었네? 라는 거잖아요.
음.
검찰의 주장은.
네.
근데 누가 보더라도 납득하기가 어렵죠.
음.
음.
눈 감고 너는 봐줄 거야. 우리는 얘 아예 안 볼 생각을 했어. 그러지 않고서야.
애써 외면하고.
예, 예. 그리고 뭐 키워드나 뭐 이렇게 압수수색할 때 검색어를 넣으면 연관 검색으로 해서 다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관련자들이.
음.
근데 그거는 안 갖고 갔다라는 얘기인데 믿기 어렵고, 그 전직 검사들 뭐 물어보면 이거는 처음부터 있, 갖고 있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아. 네. 아, 오히려.
예, 그 얘기도 하던데 사 년 전에 압색도 했었다는 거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압수수색하면 그 목록들이 쭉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와. 아니, 뭐 증거 나올까 봐 하여튼 수사관들 되게 막 불안불안했겠네. 혹시라도 이 김건희 관련된 증거 나오면 나오면 안 되는데.
나오면 안 돼. 묻어!
아, 하여튼 여
요렇게, 요렇게 보는 거죠.
네.
<laughs> 안 보여.
<laughs> 눈 감어, 눈 감어, 막 이렇게.
네. 그렇게 하여튼, 어, 수사에서는 그동안 안 나왔던 것들이 갑자기 막 지금 튀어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훨씬 더 많이
음.
아, 그럼요.
나오겠죠.
예.
예. 그 지금 검찰은 꽤나, 어, 의지가 있다고 봐야 돼? 아니면 그냥 보, 이 정도면 그냥 보통 수준인 거예요.
그게 사실은 그 최근에 이제 후배 검사들
예.
음.
좀 기수 차이 많이 나는 검사들 만났는데 약간 자포자기 상태인 게 많아요.
음.
검사들이요?
예.
뭘 자포자기예요?
아니 이제 망했다.
검찰 개혁에 대해서
아,
어, 망했다 이제.
받아들이겠다라는 거예요. 어.
아, 이제 검사 좋던 시절 다 갔다.
근데 어, 그러니까 공소청으로 바뀌면 수사권은 없고
음.
예.
그러면 이제 중수청으로 가자니 거기는 검사가 아니야.
검사도 아니고
아니고 행안부 산하의
수사관, 어,
수사관이고, 음, 수사관 되는.
수사관이고.
수사관이고 영장
아,
또 없어.
청구권은 또 없어.
음.
그, 그건 그건 너무 모냥 빠져서 <laughs> 못하겠고.
도저히.
음.
그러니까 약간 그 어떤 의욕이 없는데 그 요번에 이제 특검으로 가는 검사들은
네.
음.
그래도 야 내가 여기서 활로를 좀 찾아봐야겠다.
뚫어야겠다.
음.
음.
뭐 이렇게 마음 먹을 수는 있겠죠.
음.
음.
전반적으로는 의욕 상실이에요. 그러니까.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특가법상 특수직무유기죄로 처벌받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알고도 덮어줬다.
음.
네네네.
이러면.
아, 그때 수사에 투입됐던 검사들이.
그렇죠. 그렇죠. 예.
음.
그러면 뭐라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음.
사실은 저 이거 수사했었어요. <laughs> 이렇게 저 이거 있었거든요.
음.
음.
라고 특검에 보여줘야 면피는 되지 않습니까?
네네네.
예.
아, 근데 김건희 씨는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저 증권사 직원한테도 막 얘기할 정도면 수사관 만나서도 수사관이 조금만 이렇게 친한 척하고 이렇게 말 잘 들어주고 하면
음.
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좀 약간 위험할 수 있겠네.
<laughs> 없더니.
오빠, 오빠.
아, 아니 근데 이제 이런 사람들을 수사할 때 제일 힘든 건 취재할 때도 비슷한 느낌인데 너무 자기중심적으로 너무
네. 네.
많은 얘기를 해.
많은 이야기를 해요.
아, 수사 관련된 얘기만 하면
그, 그리고 그
네.
되는데.
중간에 뭐가 팩트인지를 본인 이미 재구성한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서 진짜를 찾아내려면 시간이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음. 맞아요. 어, 보통 어려워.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 얘기하는 게 큰 의미가 없어요.
예.
많이 얘기한다고 해서 뭐 진실을 얘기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예. 근데 저도 옛날에 사회부 때 막 어떤 분 만나가지고 다섯 시간 얘기를 들었는데 정말 그럴듯한 얘기예요.
아, 네.
그래서 정말 열심히 받아 적었는데 맨 마지막에 자기 귀에 도청장치가 있다.
음.
그래서 제가 <laughs> 와, 나는 그동안 뭘 한 거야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한 방에 정리해버리네요. 예.
아,
대체로 이런 분들 디테일이 강해요.
아, 그래요?
예, 디테일이 강해서 그 사기 사건에 연루된 분들 취재하면 디테일이 굉장히 강한데 나중에 크로스 체크 해보면 다 <laughs> 틀린 경우가 많아요.
아, 아, 그럼,
왜냐하면 자기 세계관이 있거든요.
아, 그럼 자기가 다 그 사실들을 구성해내는 거예요?
음, 그런 사람들 좀 봤어요. 저 옛날에.
네, 아무튼 근데 이런 상황인데 지금 김건희 그 측은 특검에 공을 넘겨야 하는 우리 검사가 지금 막 갑자기 수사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서울고검에서.
음.
근데 여기 소환 요구에는 답하지 않고 지금 안 가겠다라는
음.
안 간다는 거예요?
입장이고, 네, 그리고 특검 뭐 특검에서 결국 다시 조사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 특검이 부른다고 하면 뭐 응할 생각이 있는데,
아, 특검은 간대요?
음.
네, 뭐 지금은
아니 그때 가면 저 몸이 안 좋아서 못 나가겠다고
음.
그렇겠죠.
하겠죠. 들어
음.
네,
눕겠지 또.
이미 누웠지 않습니까?
지금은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네.
예.
아,
근데 공교롭게도 검찰이 어, 출석하라고 요구한 날, 그날 십육 일에 명태균 씨하고 같이 예, 출석하라고 요구한 날, 그날 입원을 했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 특검은 논외로 치고 검찰 수사도 나는 안 갈 거야.
음, 음,
가기 싫어. 그렇게 바로 누워버린 사람이 뭐 일주일 정도 입원하고 나와서 특검 수사에는 뭐 볼, 저, 당연히 임할 거다라는 주장은 믿기 어려워요.
네. 음, 음,
음, 보십시오. 뭐 경찰이 불러도 안 나갔죠. 뭐 대선은 대선이라 못 나가, 뭐 특검은 이제 검찰이 할 거니까 뭐 이 온갖 핑계를 대면서 계속 숨어 있기 때문에 뭐 병원을 요새화해서 안 나가겠다 버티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음. 네.
음.
근데
근데 강제.
그리고 또 의사가 소견이 있으면 또 세게 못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아.
그러니까 완전히 무시하기는 어려운데 일단 이게 어디 외과적이나 뭐 어떤 다른 장기의 문제가 아니고 <clears throat> 우울증이잖아요. 그 우울한 사람 많죠, 사실. 근데 그거로 그 어떤 신병 처리.
아.
김건희, 그 이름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이번엔 단순한 의혹이 아니라 증거입니다. 서울고검이 미래에셋을 압수수색해 확보한 수백 개의 통화 녹취, 거기엔 우리가 그동안 들어보지 못했던 생생한 정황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김건희는 블랙펄이라는 투자 업체에 이십억 원을 맡기고 수익이 나면 무려 사십 퍼센트를 그들에게 주기로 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단순한 투자입니까? 아니면 사전에 짜인 각본일까요? 운용사에 돈을 맡기고 초과 수익의 이십 퍼센트 정도를 나누는 게 국제 관례입니다. 그런데 김건희는 기준 수익률도 없이 허들도 없이 그냥 버는 돈의 사십 퍼센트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이건 이미 투자가 아니라 청탁입니다. 내 돈으로 주가를 관리해 달라는 말과 뭐가 다릅니까? 그리고 이 말을 단순한 친구나 지인에게 한 게 아닙니다. 증권사 직원에게 했습니다. 그것도 수십 번 이상 통화하며 반복해서 말입니다. 왜요? 왜 굳이 증권사 직원에게 그런 말을 합니까? 그건 결국 주가 조작의 전 과정이 자연스러운 일상 대화처럼 오갔다는 뜻입니다. 이쯤 되면 묻고 싶습니다. 이게 대통령 배우자의 수준입니까? 더 기가 막힌 건 이 통화가 녹음된 시점이 무려 이천구 년부터 삼 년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이 녹취는 최근에서야 확보됐습니다. 왜일까요? 검찰은 그동안 뭘 하고 있었습니까? 서울중앙지검은 왜 십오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이 파일을 확인합니까? 혹시 김건희라는 이름이기 때문에 일부러 외면했던 건 아닌가요? 우리는 더 이상 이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더 황당한 건 김건희 씨가 주가 조작의 아이피 추적을 피하려고 에그까지 언급했다는 사실입니다. 그 시절 포켓 와이파이를 써가며 거래 흔적을 감추려 했던 겁니다. 이게 일반인의 행동입니까? 이게 죄가 없다는 사람의 행동입니까? 그런데 지금 와서 김건희 씨는 병원에 입원하며 검찰 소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심신미약이라는 단어로 모든 걸 덮을 수 있다고 믿는 겁니까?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대선 전에도 경찰 소환에도 국회 출석에도 그녀는 한 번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특검 앞에서도 똑같은 행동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대통령이니까 나는 법의 보호 밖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 아닙니까? 샤넬백을 받고 명품 가방을 바꾸고 주가 조작을 논의하면서도 모든 걸 당당하게 말하던 그 목소리. 이제는 수사조차 피하겠다는 그 태도는 권력이 만들어낸 괴물이 아닐까요? 이 나라는 더 이상 권력 앞에서 눈 감지 않습니다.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 이제 진짜 진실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특검이 김건희 씨를 부르면 반드시 나와야 합니다. 병실 뒤에 숨지 말고 국민 앞에 나와야 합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단 하나, 그녀는 정말 아무 죄가 없었는가? 그렇지 않다면 더는 피하지 말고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정의입니다. 이것이 민주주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민주시민에게 더 많은 소식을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김건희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